그 당시에 매출이 그 전월보다는 한 500원 떠 있어요. 기존 거보다 2배 정도가 리뷰가 올라왔더라고요.
제가 사장님 한마디에 그 글을 올리면 그 우리 동네 리뷰에 제 글이 올라가 있어요.
공지글을 남기실 때 되도록이면 사진하고 같이 남겨주시는 게 좋아요.
캡처 떠가지고 그거를 딱 보내드리면 되는 거예요. 그럼 30%, 뭐 20%, 10% 재밌습니다. 재밌으니까 퍼져나가는 거예요.
노동법은 근로자만 보호해주는 법률이니까 여기 계시는 사장님들은 뭐? 법을 그냥 무조건 지키기만 해야 돼요.
그 고기마다 갖고 있는 누릿한 맛은 약간의 다 차이가 있어요.
고객들한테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는 건 되게 좋아요.
이분이 어떤 걸 드셨고 어떤 또 상황이었는지 제가 보면서 리뷰를 다니까 매출이 올라가면 원가는 떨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매출이 올라가면
아카데미에 이렇게 오게 되면 되게 생기가 있고 활력이 생기는 것 같아서 배민 아카데미를 거의 안 빠지고 참석하고 있어요.
배민 아카데미는 저희한테 꿈을 주고 저희는 손님한테 꿈을 드리고.
제 스스로가 고객들이 있는데 응대하는 방법, 먼저 사과부터 하는 것, 그 방법을 많이 느끼고 그거를 많이 실천을 옮기려고 하고 있어요.
제 인생의 전환점을 만들어준 아주 고마운, 뭔가 긍정적으로 자꾸 바뀌었던 것 같아요. 좀 더 즐겁게 그 손님을 맞을 수 있었고, 왜 그냥 이렇게 웃는 거하고 활짝 웃는 거하고 좀 다르잖아요. 손님들한테 그렇게 다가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배달을 막 시작하시는 초보자분들, 그리고 이제 배달을 하고 있는데 뭔가 막힌 분들 있잖아요. 어떤 부분에서 그런 분들에게 그 해결법을 제시해 주는 것 같아요.
외부에 있는 다른 기관들에서 좀 많이 진행을 했었는데요. 이렇게 한 장소에서 사장님들을 어떻게 보면 좀 더 편안하고 쾌적하게 모실 수 있게 돼서 그게 참 좋은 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많은 자영업자분들이 이걸로 인해서 굉장히 크게 성공하셔서 모두 다 좋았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좋은 시설 너무 감사합니다.
사장님들도 오셔서 자유롭게 사용하시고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보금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이분들이 이 배민 아카데미에서 공부를 하셔서 성과를 내면은 그 소문이 아마 눈덩이처럼 퍼질 거예요. 그러면은 욕심이 있고 목적이 있으신 분들이 더 많이 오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은 국가적으로도 실패하는 분들이 줄어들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국가적인 차원 그리고 소상공인 차원 전체에서 나라의 가치를 높이는, 전체 부를 높여주는 그런 좋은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배민 아카데미도 되게 오픈된 공간으로 모든 분들이 함께 오시고 모든 분들이 나누고 그런 모두의 공간으로 키워지기를 되게 바라거든요. 자영업자 사장님들뿐만이 아니라 스타트업에게도 취업을 준비하는 뭔가 성장을 하고자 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자유롭게 이용되는 그런 좋은 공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새로운 교육장을 오픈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저같은 혜택을 더 많이 받을 수 있게끔 해 주셨으면 좋겠고.
교육의 장소가 자영업자들의 자영학교잖아요. 학교가 만들어진 거고 다시 학생이 된 기분도 있고요. 여러모로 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